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도 유월 십육일 현재 강원 속초시에서 가장 싼 저렴한 아파트 탑 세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조건은 팔 엑스타입 평균 매매 가격으로 순위 선정했습니다. 단지는 삼백 세대 이상 단지이며 이십오 년도 세 건 이상 매매가 있는 단지를 선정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이러한 자료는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서 유월 십육일자로 자료 추출했습니다. 가장 싼 저렴한 아파트 칠 위 알아보겠습니다. 칠 위는 속초시 조양동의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가 되겠습니다. 이십오 년도 현재까지 네 건 거래 이루면서 평균 삼억 팔천칠백대를 보이고 있습니다. 이십사 년도 삼억 칠천구백보다는 이 점 공이 퍼센트가 상승한 수준이 되겠습니다. 이십 년도에는 스물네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이억 팔천팔백대를 보였는데 이십일 년도 스물여섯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삼억 오천대로 상승했고 이십이 년도에는 일곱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사억 이천사백대까지 상승하면서 평균 매매 금액이 가장 높아지는 시기가 되겠습니다. 이십 년도 이후에 이 년 연속해서 상승했는데 이십삼 년도 삼억 구천칠백, 이십사 년도 삼억 칠천대로 이 년 연속해서 하락하다가 이십오 년도 상승으로 반전했습니다. 단지를 보면 총 여섯 개 동 육백오십일 세대이며 최고 이십구 층까지 있습니다. 이천십구 년도 팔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대수는 일 점 일오 대가 되겠습니다. 가장 싼 저렴한 아파트 육 위 알아보겠습니다. 육 위는 속초시 교동의 남광 하우스토리가 되겠습니다. 이십팔, 이십오 년도 현재까지 아홉 건 거래 이루면서 평균 이억 팔천오백대를 보이고 있습니다. 이십사 년도 이억 팔천보다는 일 점 칠칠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. 이십 년도에는 서른네 건 거래 이루면서 이억 이천칠백대, 이십일 년도에는 서른여덟 건 거래 이루면서 평균 이억 오천팔백대를 보였는데 이십이 년도 여덟 건 거래 이루면서 이억 팔천구백대로 이 년 연속해서 급격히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 이십삼 년도 이억 팔천칠백대를 보이면서 이 년 연속해서 하락하다가 이십오 년도 상승으로 반전했습니다. 단지를 보면 총 일곱 개 동 육백육십일 세대이며 최고 이십 층까지 있습니다. 이천십일 년도 십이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 대수는 영 점 구칠 대가 되겠습니다.
가장 싼 저렴한 아파트 오 위 알아보겠습니다. 오 위는 속초시 교동의 명지 미래힐이 되겠습니다. 이십오 년도 현재까지 세 건 거래 이루어지고 있는데 평균 이억 칠천구백대를 보이고 있습니다. 이십사 년도 이억 팔천이백보다는 영 점 구팔 퍼센트가 하락을 했습니다. 이십 년도에는 서른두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이억대를 보였는데 이십일 년도 스물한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이억 이천구백대, 이십이 년도에는 열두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이억 칠천육백삼십사만 원의 평균 매매금액이 나왔습니다. 이렇게 보면 이 년 연속해서 상승했는데 이십삼 년도 여덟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이억 칠천육백십삼만 원으로 약간 조정받는 이런 모습을 보이다가 또다시 이십사 년도 상승으로 반전했습니다. 그런데 이십오 년도에는 하락 출발하고 있습니다. 단지를 보면 총 여섯 개 동 삼백칠십칠 세대이며 최고 십구 층까지 있습니다. 이천육 년도 팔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대수는 일 점 공오 대가 되겠습니다. 가장 싼 저렴한 아파트 사 위 알아보겠습니다. 사 위는 속초시 교동의 청초대우 아파트가 되겠습니다. 이십오 년도 네 건 거래 이루면서 평균 이억 오천삼백대를 보였습니다. 이십사 년도 이억 삼천백만 원 대비 구 점 사삼 퍼센트 폭등하면서 평균 매매 금액이 가장 높아지는 시기가 되겠습니다. 이십 년도에는 스물한 건 거래 이루면서 일억 육천대, 이십일 년도에는 열여덟 건 거래 이루면서 이억대를 보였는데 이십이 년도 이억 삼천삼백대를 보이면서 이 년 연속해서 상승했습니다. 이십삼 년도 이억 이천구백대로 조정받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다가 이 년 연속해서 또다시 상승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단지를 보면 총 일곱 개 동 오백삼십오 세대이며 최고 십오 층까지 있습니다. 천구백구십팔 년도 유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가 되겠습니다. 가장 싼 저렴한 아파트 삼 위 알아보겠습니다. 삼 위는 속초시 조양동의 부영 삼 차 아파트가 되겠습니다. 이십오 년도 현재까지 여섯 건 거래 이루면서 평균 이억 오천이백대를 보이고 있습니다. 이십사 년도 이억 사천구백 대비보다 일 점 이팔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. 이십 년도에는 스물세 건 거래 이루면서 일억 칠천대, 이십일 년도에는 이억 이천대, 이십이 년도에는 이억 육천대로 이 년 연속해서 상승하다가 이십삼 년도 이억 사천이백대로 하락한 이후에 이 년 연속해서 또다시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단지를 보면 총 열세 개 동 천삼백이십 세대이며 최고 십오 층까지 있습니다. 천구백구십육 년도 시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대수는 영 점 구 대가 되겠습니다.
가장 싼 저렴한 아파트 이 위 알아보겠습니다. 이 위는 속초시 교동의 동부아파트가 되겠습니다. 이십오 년도 현재까지 다섯 건 거래 이루면서 일억 구천이백 대를 보이고 있습니다. 이십사 년도 일억 팔천육백 대비보다 삼 점 사삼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. 이십 년도는 스물여덟 건 거래 이루면서 일억 이천대, 이십일 년도는 일억 육천대, 이십이 년도는 이억 천만 원대로 이억 선을 돌파했고, 이십삼 년도는 열 건 거래 이루면서 이억 이천이백 대를 보였습니다. 이십 년도 이후에 삼 년 연속해서 상승하면서 최고가를 기록을 했습니다. 이십사 년도에는 급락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다가 이십오 년도 또다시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단지를 보면 총 세 개 동 사백팔십 세대이며 최고 십오 층까지 있습니다. 천구백구십육 년도 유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가 되겠습니다. 가장 싼 저렴한 아파트 일 위 알아보겠습니다. 일 위는 속초시 교동의 럭키 설악 일 차가 되겠습니다. 이십오 년도 현재까지 네 건 거래 이루면서 일억 팔천칠백 대를 보이고 있습니다. 이십사 년도 일억 육천육백 대비보다 십이 점 육오 퍼센트 급격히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이십 년도에는 열다섯 건 거래 이루면서 일억 이천대, 이십일 년도는 일억 오천대, 이십이 년도는 일억 팔천대로 이 년 연속해서 상승 흐름이 이어졌는데 이십삼 년도 일억 육천오백팔십만 원대로 하락한 이후에 이 년 연속 상승하고 있습니다. 단지를 보면 총 네 개 동 삼백팔십삼 세대이며 최고 십오 층까지 있습니다. 천구백구십일 년도 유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가 되겠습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베테랑 부동산 티비였습니다.